상황버섯이란? 상황버섯이 최근 건강식품으로 각광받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자연식품의 효능을 찾으며 건강을 챙기고 있는 요즘 상황버섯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버섯은 고유의 성분과 효능으로 많은 이들에게 관심을 끌고 있으며, 특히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또한 단순한 건강식으로 그치지 않고 우리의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공하는 것이 이 글의 차별화된 가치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상황버섯의 세계를 깊이 있게 탐구하며 그 활용법과 관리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버섯, 건강을 지키는 귀한 친구. 상황버섯은 면역력을 강화하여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 버섯은 베타글루칸과 폴리페놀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예를 들어 상황버섯이 엔케이세포를 활성화하고 인터페론 감마 생성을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으며, 이를 통해 면역 기능이 더욱 강화된다는 사실이 입증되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상황버섯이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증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러 실험에서 상황버섯이 종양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암 예방 및 치료에 있어 상황버섯의 가능성을 더욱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상황버섯을 자연식품으로 섭취하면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 버섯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노화 방지와 다양한 만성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일상적인 식단에 상황버섯을 포함시키는 것은 건강을 지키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신선하고 품질 좋은 상황버섯 선택하기. 신선한 상황버섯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표면의 색상과 향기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상황버섯의 색상은 갈색에서 검은색까지 다양하지만 신선한 버섯은 일반적으로 색상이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또한 은은한 향기가 나야 품질이 좋음을 나타내므로 구매 전 반드시 이 두 가지 요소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판매처에서 구매하는 것도 품질 보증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검증된 업체에서 구입하면 상황버섯의 신선도와 품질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온라인으로 구매할 경우에는 고객 리뷰나 기술적인 능력 등 믿을 수 있는 판매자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황버섯의 상태를 체크리스트를 통해 체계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버섯의 표면 상태, 색상, 두께 등을 꼼꼼하게 살펴보면 신선도를 판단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절차를 통해 고품질의 상황버섯을 선택할 수 있으며 요리의 맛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상황버섯 보관 및 관리 요령.
상황버섯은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서늘하고 건조한 장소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 버섯은 습기에 민감하여 적절한 온도와 습도, 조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주방의 서늘한 구석이나 냉장고의 하단 선반이 적합한 보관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밀폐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상황버섯의 보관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외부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함으로써 수분 흡수와 변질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건조된 상황버섯은 몇 달에서 일 년까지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밀폐 용기의 선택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상태를 점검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보관 중 변질된 부분을 즉시 제거하면 나머지 부분의 신선함을 더욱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상황버섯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으며 맛과 영양소를 잃지 않도록 관리할 수 있습니다.